네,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조금 전에 기사단 레이드 버그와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나서 공식 카페에 8시에 이렇게 신규 강림 공지가 올라왔어요. 자, 4월 20일 화요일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고요. 이름은 벼락의 폭군입니다. 지금 저쪽 멀리 보면은 공중에 나즈리엘이 보이는 것 같고, 아래쪽에는 파두가 보이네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장면은 아무래도 신규 강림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 세이비어로 유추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서 보는 세이비어에 아마 남성처럼 보이죠? 네, 여성은 아닌 것 같고 남성 캐릭터의 이미지 컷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도류예요. 네, 이도류를 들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하면서 이도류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인데 스카이락이든가 듀얼처럼 이도류가 공격을 할 때 뭔가 좀 시원시원한 그런 맛이 있어요. 본크나 브레이커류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답답하죠. 아무래도 공속이 빨라서이기 때문인 것 같은데 속성은 사실 어떤 속성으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신규 강림이 어떤 새로운 바람 속성이라든가 뭔가 새로운 느낌의 공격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옵션들 중에 하나일 것인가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왠지 뭔가 좀 새로운 옵션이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강림 장비들을 살펴보면은 굉장히 쓸모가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더크는 국민 장비죠. 경쟁전이나 토벌에서도 압도적인 그런 화력을 자랑하는 무기가 되겠고, 자, 그 아래쪽에 라이트닝 슈터 같은 경우에는 전설랏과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보조무기죠. 전설랏을 쓸 때 없어서는 안 되는 굉장히 효율도 좋고 화력도 좋은 전설 보조무기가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홀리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무과금들이 5초월 이상 해서 굉장히 교복같이 입었던 방어구가 되겠고, 테라 펜던트는 지금도 분노 게이지가 좀 부족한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펜던트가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는 블레이즈 바스타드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곳에 쓰이면서 경쟁전에서도 아직까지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고, 밑에 있는 헤러틱 실드도 에어 무기들과 굉장히 또 궁합이 좋은 보조 무기 중 하나예요. 자, 아래쪽을 쭉 내려가 보시면은 다크 호라이즌 같은 경우에도 이번 10전장이 나오면서 또 굉장히 쓰임새가 있어서 사실 강림 장비 중에서는 안 쓰는 게 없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섀도우 템플러는 진짜 경쟁전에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방어구입니다. 이 정도로 강림 장비는 무과금이라도 꼭 6초월까지 가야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장비이기 때문에 신규 강림이 예고됐다 그러면은 우리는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강림이 나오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뭔가요? 와, 노가다, 노가다 시작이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이런 기능이 없었어요. 오른쪽 위쪽에 보시면 소탕 기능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환을 할 수가 있고, 소탕권을 교환하시려면 교환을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행동력, 그러니까 부관의 행동력이 10 만땅 차 있는 애들을 무료로 교환할 수 있는 횟수가 있어요. 자, 해볼게요. 자, 로윈을 누르면 무료 교환으로 이렇게 한 번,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두 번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요거를 좀 해서 많이 쌓아두신다면 신규 강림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좀 수월할 수가 있겠죠. 노가다를 할 수 있는 횟수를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소탕권을 모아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행동력이 있어야 돼요. 행동력이 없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행동력을 모아야지만 또 교환도 가능하거든요. 행동력을 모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소지품으로 가볼게요. 자, 소지품에서 권능의 알로 오시면 이렇게 회색, 정말 열기도 싫은 강림 권능의 알이라는 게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좀 쌓여 있을 텐데 저는 무과금 계정을 좀 잘 돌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개수가 별로 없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메인 보상에 행동력 물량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강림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른 것보다 이렇게 강림 권능의 알 여는데 2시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모아두시면은 강림 장비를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바로 전설 봉인된 초월석과 희귀 봉인된 초월석입니다. 자, 강림 장비 같은 경우에도 도감작을 해야 되는데 분명히 전설과 희귀가 섞여 있을 거예요. 그래서 희귀 같은 경우에는 좀 초월석을 이용해서 빠르게 올려주면서 도감을 획득할 수가 있고, 전설 초월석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정말로 옵션이 괜찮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물론 무과금 같은 경우들은 좀 아까울 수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전설 갑옷 중에 섀도우 템플러를 봉인된 초월석으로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화력이 딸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노가다가 쉽지가 않아요. 신규 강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예 그냥 초월석을 모았다가 빠르게 올려서 아주 톡톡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신규 강림이 예고된 시점에서는 초월석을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신규 강림 장비의 효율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고수분들이 좀 많은 데이터를 주실 거예요. 그 데이터를 참고를 하셔서 초월석을 쓸지 말지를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림 장비를 만드는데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게 있죠. 바로 이제 제작 의뢰를 누르면 이렇게 다음 의뢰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존경하는 스승이자 끊이지 않는 수죠.
그래서 사실 과금을 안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긴 시간이 걸려야지만 5초월 이상을 달성할 수가 있는데요. 제작 의뢰를 눌러보시고 이렇게 제작을 하려고 대기시간 단축을 누르면 여러 가지 재료들을 통해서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들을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 좀 저축을 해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를 추하게 만들.
자, 얼마 전부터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게 나와요. 그래서 전설 초월석 교환을 눌러보면 교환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다 강림 장비죠. 그러니까 이 강림 장비를 통한 전설 초월석 확보를 위해서 생각보다 스테이크를 쓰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하운드가 왠지 의도를 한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신규 강림이 나오기 전에 이거를 계속해서 교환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주면서 어느 정도 스테이크와 치킨 등을 좀 빠르게 소비를 하게 한 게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을 좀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앞으로는 신규 강림이 나올 때까지 절대 교환을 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신규 강림이 나오면 신규 강림 장비를 확보를 위한 스테이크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강림 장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쓰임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효율도 있고 사용을 누구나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는 하운드가 헌드레드 소울을 만들면서 어떤 스토리 진행에 꼭 필요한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크도 그렇고 섀도우 템플러도 그렇고 지금까지 나온 불바나 모든 장비들이 전부 다 스토리나 게임을 진행하는데 사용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신규 강림이 나왔을 때 무리 없이 다른 분들에게 뒤처짐 없이 따라갈 수 있게 준비를 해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버그 영상 이후에 또 갑자기 신규 컨텐츠 영상을 올려서 저도 좀 혼란스러운데 빠르게 버그가 수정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감사합니다.